수호 형이 그때 버블티 사준다고 버블티 먹어봤니? 이랬는데 근데 수호 형이 되게 맛있다고 막 자랑하면서 갔거든요.
음, 역시 백현이가 좋아하는 타로 버블티라 너무 맛있다. 수호가 전에 앉았던 자리라고 합니다. 여기가 저기인 거죠. 안녕하세요. 네. 저 혹시 수호 세트라고 아예 그게 있나요? 아, 다 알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건 진짜 맛있는 치즈입니다. 바삭바삭해요. 바삭. SMTOWN 청담 본사입니다. 나단. 여기에는 이렇게 지하로 가면은 연습실이 있어서 정말 연습하러 왔다 갔다 하는 SM 아티스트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종종 정말 운이 좋으면 말이죠. 그래서 여기 있다가 열리면은 개 타는 거죠. 네, SM 본사에 들어오면 이렇게 한 구석에 SM 아티스트들의 작업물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이 있어요. 신분증을 맡기고 빌려서 이 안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해요. 음! 굿즈를 파는 SM 스토어입니다. 나단. <laughs> 실물 사이즈. 이 사진 고를 수 있는 거예요? 네.
굿관람, 해피관람. 항상 품절이어서 못 샀던 백현 슈퍼엠 앨범을 <laughs> 여기 COEX 영풍문고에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터는 없나요?
포스터 음반 쪽에 문의해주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오. 득템 축하드려요.
엑소투어 하고 싶은데 시간이 하루밖에 없다고요? 괜찮아요. 하루 만에 끝내는 엑소투어. 가시죠.